가보자.
음, 그 다 썼는데.
너무 좋아. 이건 타이밍 이상했어. 제일 중요한 스킬만 이렇게 안 될까? 신기하네.
꼬리.
꼬리 피해야 돼.
그래, 날개.
이거 하고
아, 나 회수지?
유리통을 한번 깨야 돼.
응, 응.
그래서 여기서는 아니 이게 안 된다고? 암수도 안 들어가 있네? 안 되면 안 되는데 이거? 이거 좀 많이 안 되네. 네.
이거 지딜이 많아서 나눠서 써야 될 것 같긴 해.
어어어!
안쪽 안쪽.
아, 나 진짜. 뒤질 뻔했네.
아우 날개 때문에 안 보여. 이 정도인가? 슈라이에서도 아드 날개는 무조건 되는데. 어 참이야 참이야.
응.
파도가 왔던 방향으로 가.
아, 없는데. 아,
파도가 왔던 방향으로 가.
까비.
피해 피해 한 번 더 피해.
아이고, 우리 파티 또 죽어?
한 번 더 피해.
우리 열 시, 열 시, 열 시.
열심히.
어, 내가 됐다.
어, 오케이. 먹을게.
너무, 이거 위쪽 거
여기 먹어줘야 돼. 여기 먹어줘야 돼.
먹은, 먹었어, 먹었어.
먹었어, 먹었어. 어우, 아니, 먹었어. 카운터?
대시 힘들.
와, 소서 뭔데 아직도 저게 있냐?
뭐가?
그 돌풍하면은 블랙홀 생기거든?
응,
그거 원래 빼, 가운데 있으면 빠진단 말이야. 시간초가 점점.
응.
근데 그게 아직도 달고 있는 거 보니까 돌풍을 할 줄 모르는 친구인 것 같기도 하고.
육십오 퍼센트?
뭐 할 때 연습 잘 안 던지나 싶기도 하고. 진짜 두 번째까지 안 되면 말 안 된다. 진짜 말 안 된다.
암수 하나 털어서 이어야 될 것 같은데.
야, 이 효과가 안 되면 말 안 돼. 어. 머리 깨고 저달 주면 돼?
응,
머리 깨고 누가 저달 좀 주면.
응.
어? 아, 제대로 사용했어. 깜짝 놀랐네.
예, 이제 안 쓰면 돼.
어. 진짜 깜짝 놀랐네. 음.
우리 열심히.
음.
아니, 뭐야. 정한이 주려고 뭘 깔아놨는데 누가 먹은 거지?
어, 내가 먹었어.
알카가 먹었나?
나도 피가 살짝 없었어가지고.
아, 일곱 시 깔았어. 왼쪽 날개.
간다. 스택이라. 음, 스택. 피해야 돼요. 카운터.
어, 쳤는데. 나이스.
아이씨. 아래 날개.
음. 꼬리 조심.
꼬리 조심.
블래스터. 아, 블래스터래.
<laughs> 또 아니, 계속 밀려나? 개웃겨.
어디까지 가니? 꼬리 조심인가?
꼬리 조심. 왼쪽 오른쪽.
어.
쓰면 안 돼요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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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너무 작고. 이거는 양쪽 날개 부시면 바로 머리 딜 타임이거든? 근데 아마 안 될 가능성이 커.
음.
여기 파티 보면은. 암수도 아무도 안 던져, 이거 하는데.
내가 이 던졌어.
그니까. 최고인데?
근데 왜
암수를 이때만 털어도 되는데.
음. 아무것도 안 정해져서 아무도 안
죽었어.
이러다 이따, 이따 이 패 가서, 백 개 가서 회, 회수, 회수 그냥 우르르 차라리 그랬으면 인정해.
던지는 거야? 리페 가서 자기 할 때만 던질라고. 열, 아홉 시, 아홉 시. 다 먹은 거 같은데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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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파편.
<laughs>
야무지게 쌓고 있었는데. 이거 다음 무조건 참이야? 이거 다음 무조건 참이?
응. 그러면 각성기 미리 가봐.
이거 다음 무조건 참미? 죽어도 참미? 안 나오면 십 레벨 이거 나 다 줄게.
음. 응? 뭐야, 다음에 나온다고 해서 각성기 썼는데 다 다음이었어.
어? 아니, 이거, 이게 기믹이잖아. 이 작은 기믹 다음에, 지금 찬미. 작은 기믹의 순서를 말해준 거였어.
일로 안 오나?
절대 살아.
응.
절대 살아.
절대 살아. 안 돼.
아니야, 안 죽어, 안 죽어.
숫자만이야.
아니, 근데 하나 남았어.
안, 남, 안 남았어요.
왜 혼자 그곳에 있는.
응? 방금 머리들이었잖아.
그래?
어.
아무도 거기 안 있길래.
그러니까, 모르는 거지, 이제 얘네들은. 느리거나.
괜히 일 조금 더 넣겠다고 갔다가 손해볼 수도 있어서.
음, 맞아. 이동기 없는데 가는 건 길목이긴 하거든.
오른쪽.
저 알카 혼자 저기서 딜러는데? 뭐 하니? 알카야? 거기 아무 시너지가 안 발려있어. 알카야, 일로와, 가야.
알카야. 한 번 더 깔아놨어.
알카야. 알카야, 거기서 뭐해? 서프 공중에 안 발려있는데 거기 이미 깨졌잖아. 왜 거기서 딜 넣고 있어?
알카 지금이라도 돌아올 방법이 있나?
이리마, 이리마.
빨지 마요, 빨지 마요, 빨지 마요, 빨지 마요.
공중, 공중.
음, 넣어놨어.
다 넣었다, 다 넣었다, 다 넣었다. 개맛있다. 어우, 개맛있다, 이리마. 미쳤는데?
음.
우리 피 많이 깎고 가서 이거 깨겠다, 이거는. 우리 삼 파티?
우리 세, 어, 한 파티.
아홉 시.
가운데 있으면 밀려남. 슝 하고 날아감.
나 포션 풀인데, 이러면? 공중만 돌려줘, 이제.
알았어, 알았어.
근데 알칸 죽으면 안 돼.
근데, 어, 그건, 그건 또 다른 얘기야.
어, <laughs> 맞아.
그, 어, 내 포션도 세 개가, 세 개나 먹었어, 내가 지금.
알칸 죽으면 안 돼. 저기 많다.
그래, 너가 해.
이름이가 오른쪽 가해줘.
응,
되고 있는데?
된다, 된다.
일 안
피해야 돼,
바닥 조심.
들어감.
피해야 돼, 피해야 돼, 피해야 돼.
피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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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해. 무조건 피해, 무조건 피해.
괴수,
꼬리, 꼬리, 꼬리 피해야 돼.
음, 난 머리 쪽에 있어. 어.
괴수가,
회수는 뭐 들고 오지도 않았나 본데, 애들?
꼬리, 꼬리, 꼬리 피해.
응.
근데 암수가 저렇게까지 안 이어졌으면 이건 범죄다.
그러니까. 생수 먹고 싶은데?
이런 놈들이 회수를 들고 올 리가 없지.
다행히도 나에게 두 개가 남아있다는.
꼬리.
꼬리 조심, 꼬리 조심. 응.
음. 인구다. 존마탱. 머리 깨진다, 이제 머리 깨진다. 독사들 아껴놔.
응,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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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이러면 가자.
응.
이거, 어? 또 가장 센 스킬 노크리. 와, 맛있다. 가장 센 스킬 또 떴으면은 꼬리, 꼬리. 죽지마, 얘들아.
뭐야, 두 명, 세 명.
응.
많이들 죽었어. 지금이 기회다.
지금이 기회다. 꼬리.
또 꼬리. 나이.
나이스.
근데 단타딜로 한 십오억 나오는 게 노크리 떴다. 이게 좀 아쉽네.
아니,
뭐야.
<laughs> 안 들으는 거.
좀 근들근들 근들근들 근들근들.
오.
음.
오, 느린 우유도 잔열.
오, 이것이 친구비.
이것이 친구미. 아니, 세 명이서
음.